자, 오늘은 말벌을 이 방법 저 방법 하다 하다 이제는 잘 안돼요. 가까운 거리에 말벌집 두 개를 틀었는데 계속 옵니다. 다시 신발도 와요. 또 자꾸 전전 던지는 이 방법 저 방법 다 써봐도 안 돼요. 그래서 오늘은 요 서퍽이라는 이게 가루약인데 좀 독하다 하더라고요. 한번 그래서 이거를 컵에 따라서 촬영을 해줄 사람이 없어서 미리 생포를 해놨습니다. 미리 생포해놨어요. 요거 할 때 시계 꼭 두 개를 하셔야 돼요. 쏘이면은 좀 안 좋으니까 위험해요. 항상 조심조심. 오늘은 다리 같은 것도 안 자를 거예요. 중간에 가다가 집에 도착하기 전에 얘들이 죽어요. 길에 떨어져 가지고 약이 묻어 있는 채로 죽어 있는 걸 봤어요. 그래서 제가 오늘은 다리도 안 자르고 그냥 이라고 이렇게 머리 쪽에 놔두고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그냥 바로 날려보낼 거예요. 떨어졌어요. 날아갑니다. 이제는 장수말벌도 많아요. 장수말벌도 대여섯 마리 해서 보냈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딱 집어가지고 약을 묻히는데, 자, 이렇게요. 약에 묻어도 돼요. 얘들 틈새 날아가요. 그래서 머리 쪽은 놔두고, 어차피 얘들은 농약에 중독이 돼서 죽어요. 그래서 집에까지 도착을 해야 되는데 바로 날려보내겠습니다. 자, 날아갑니다. 말벌 피해가 많아요. 그래서 농가 여러분들도 최대한 한 대까지 한번 해보시기를 바랍니다.
위험합니다. 조심조심. 네. 이 작업하실 때는 항상 쏘이는 곳을 항상 조심하셔야 돼요. 아, 이제 다 잘못 집었습니다. 아, 꼭 핀세트를 꼭 두 개를 사용하셔야 됩니다. 이런 식으로 집어요. 이렇게. 자, 그래갖고, 자, 약을 이렇게 묻혀요. 머리 쪽에 놔두고, 날개 묻어도 괜찮습니다. 털면서 날아가요. 자, 놓고. 자, 날아갑니다. 말벌이 어떻게 이렇게 계속 늘어난지 이해가 안 가요. 약을 묻혀 보내고 잡고 계속 그러는데, 가까운 거리에 등검은 말벌 집을 두 개나 털고 그래도 계속 오는데, 이 작업을 하실 때는 꼭 조심하셔야 됩니다. 핀세트를 꼭 두 개를. 자, 몸통을 이런 식으로, 몸통을 이렇게 딱 집어요. 보시고 약을 약에다가, 약에 묻어도 괜찮아요. 머리 쪽은 놔두고 이런 식으로 묻혀서 놓으면은 떨어져, 네, 날아갑니다. 생포를 했는데, 벌을 채가지고 가는 걸 생포를 했는데, 날아가는 생포했는데, 이 안에서도 이렇게 물고 있어요. 다리를 꼭 잡고, 이런 식으로 날개 등하고 이렇게 몸통을 이렇게 딱 집어갖고, 약을 날개 묻어도 괜찮아요. 이렇게. 자, 봤습니다. 날아갑니다. 이런 식으로 오늘 제가 한 30마리 보냈어요. 내일 보면 알겠죠. 어떻게 되는지.